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거 다 보이실까요 여러분? 에크멀 아시죠? 브러쉬 전체가 다 있고요. 세상 가볍다고 난리난 이 속눈썹까지 퍼프도 있고요. 에크멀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뷰티 유튜버인 라뮤끄님이 런칭을 하신, 그러니까 저에게는 옷장 요정인 라뮤끄 언니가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라뮤끄 언니가 브러쉬를 딱 런칭을 했다고 하는 순간 목동 현대백화점 팝업 스토어가 열렸을 때 제가 달려갔습니다. 저 진짜 집순인 거 아시죠? 달려가서 브러쉬를 보는데 이거는 정말 브러쉬를 아는 사람이 만든 거죠. 브러쉬가 나오려면 그래 이런 사이즈들이 나와야지 라고 이마빡을 탁 치고 무릎을 딱 쳐갖고 이마하고 무릎 쓸개골이 사라지게 한 그런 브러쉬였어요. 제가 지금 이 브러쉬를 리뷰할 생각에 약간 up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어깨도 같이 up이 됐잖아요. 그럼 바로 에크멀 브러쉬, 스펀지까지 모두 리뷰 출발! 빵! 크림까지 두둑하게 바른 상태고요. 가장 먼저 쓰게 될 브러쉬는 바로 요 13번 브러쉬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유트루라고 각인도 새겨주셨어요. 진짜 일단 이 하늘색이 너무 예쁘고요. 펄이 이렇게 반짝반짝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긴 브러쉬는 또 럭셔리한 느낌이 있지만 이렇게 길이감이 좀 짧아지게 되면은 오히려 그립감도 좋아지면서 거울에 부딪히는 불편함을 좀 없애고 남의 얼굴에 하는 느낌보다 내 얼굴에 하는 느낌에 최적화된 길이감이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일단은 이 브러쉬를 쓰기 위해서 미샤의 글로우 스킨밤을 발라볼 거예요. 요거 좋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요걸로 팩을 발라도 되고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밀착시킬 때 발라도 좋다는 리뷰를 봤는데 제가 써봐도 그래요. 저는 얘를 매트 파운데이션을 짧게 끊어치면서 모공 사이사이에 메꿔줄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 브러쉬 리뷰인데 이거 미샤 이거 좋네요. 겨울에 촉촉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으로 녹여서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좀 내가 시간이 있고 중요하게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 날 이렇게 밑작업을 해주면은 베이스가 조금 더 탄탄해집니다. 헉, 복숭아 향기나. 바로 파운데이션 갈 건데요. 매트한 거 갖고 왔습니다. 디올의 포에버 24아워 웨어 스킨 케어링 파운데이션. 여러분들이 모공 커버가 잘 되는 파운데이션을 되게 찾으시는데 모공 커버는 어쨌든 파우더가 좀 많이 들어있는 소위 말하는 매트한 파운데이션이 모공 사이사이에 잘 들어가게 해주고요. 그리고 모공을 커버를 잘 해주려면은 이런 짧으면서도 내가 모공 사이사이에 넣어줄 수 있는 컨트롤이 잘 되는 이런 짤뚱한 브러쉬가 필요합니다. 이런 미간 같은데 이렇게 쏙쏙 넣기 좋죠. 난 좀 섬세하게 이런 데를 커버할 수 있는 브러쉬가 따로 필요했다. 근데 컨실러 브러쉬로는 뭔가 모자란 것 같았다 하면 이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눈썹을 떼주고 싶었다. 파데도 좋고 브러쉬도 좋고. 그 다음 브러쉬는 요 쪼꼬미 12번을 헤라 블랙 컨실러 스프레드 커버의 미디엄 바닐라 작은 스팟들을 커버를 해줄 용도로 써줄 거예요. 색상이 조금 노래요. 두 개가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색상을 보면서 조색을 하면서 해보려고요. 이런 빨간 점. 그리고 이 조그만 브러쉬는 내가 완벽하게 좀 모공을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공이 덜 채워진 부분에 이렇게 싹싹싹 넣어도 모공 사이사이에 컨실러가 들어가면서 모공을 조금 더 완벽하게 메꿔줍니다. 솔직히 말하면 완전 완벽은 없지만요.
약간 멀리서 보면 완벽한 그런 느낌 정도? 그리고 다크서클하고 빨간 혈관들하고 조금 더 커버를 해볼 건데 요만한 컨실러 사이즈는 에크멀 브러쉬에는 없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는 화홍 브러쉬로 후다닥 하겠습니다. 컨실러는 마이 컨실러 셀몬 베이지. 어머나, 아까 카레 먹었는데 알러지 또 올라오네. 저 카레 알러지 있나봐요. 리뷰하다가 헛소리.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커버를 해줄 건데 그거는 퍼프를 써보도록 할게요. 에크멀에는 퍼프가 이렇게 5개가 있어요. 전 종류 제품의 리뷰를 보는 건 라미꺼니 채널의 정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고 저는 제 스타일에 맞는 걸 사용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려 볼게요. 제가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퍼프는 요겁니다. 요게 루비셀 원단 100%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는 루비셀이 뭔지 잘 몰라요. 그 <laughs> 퍼프 원단에 들어간다고는 하는데 굉장히 비싼 거고 그거를 100%로 만드는 것 자체가 어렵고 공법도 어렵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성공을 하셨고 요거는 오히려 메이크업하고 유분기를 좀 정리를 해주고 싶을 때 파우더를 좀 살짝 묻혀서 퉁퉁퉁 올려주는 느낌이면은 메이크업 샵에서 받는 듯한 그런 느낌 효과를 낼 수 있을 그런 퍼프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물론 얘를 가지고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되겠지만요. 그래서 저는 마무리로 파운데이션 조금 더 묻혀가지고 얘로 해줄게요. 좀 쑥쑥쑥 끌고 와가지고 조금 더 커버가 됐으면 하는. 어머, 이거 진짜 진짜 얼굴에 실키하게 올라가는구나. 여러분, 나 지금 솔직히 뭔가 좀 어색했던 것 같은데 근데 연기 아니거든요? 그거 뭔지 알죠? 나 진심인데 내가 말하고 보니 나 약간 연기톤 같았나 싶은 거? 내가 알던 퍼프의 그런 느낌이 아닌데? 이게 원래 디올 파데가 완전 퍽퍽 매트는 아닌데 좋은 파데지만 그래도 좀 마무리감이 촉촉한 느낌이 나는 건 아닌데 이 퍼프를 만나니까 그 매트가 새틴 느낌으로 바뀌는 느낌이랄까요? 이 루비셀이 이게 좋구만. 그리고 조금 더 힘있게 하면은 속에 먹었던 애들이 뱉어 나오면서 턱 같은 데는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또 커버가 되겠죠? 어머어머, 이거 물건이요. 세상에 마상에. 깨끗하죠? 제가 봤을 때 베이스를 브러쉬로 깐 것도 한몫한 것 같아요. 파우더를 할 거니까 이번엔 파우더 브러쉬입니다. 파우더 브러쉬 17호 샹테카이의 페이스 파우더 쓸게요. 특히 페이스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모 길이가 잘못 조절이 돼서 짧게 나오면은 얼굴에 올렸을 때 힘 조절이 잘 안 돼서 빡빡 찍히면서 파운데이션 열심히 발라놓은 게 벗겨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적당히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살살 칠 수 있게 딱 좋아요. 그리고 동그란 애들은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 모질이 얼굴에 팍팍팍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또 파운데이션을 벗겨낼 수도 있는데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커팅이 들어갔으면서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요런 애들이 모의 끝에 입자도 고운 애들만 싹싹 붙어서 이렇게 눌러 쓰는 습관이 있는 보통 사람들에게 편안하게 쓸 수가 있죠. 콧대도 살짝살짝. 그리고 내가 만약에 조금 더 짧게 잡고 컨트롤을 하고 싶다 하면은 뭐 요런데 손가락 정도를 지지를 해주고 요렇게 퍼프로 누르는 느낌도 낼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이 파우더 브러쉬가 이렇게 납작하고 좀 긴 모양으로 나온 게 쓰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이 베이스를 얼른 발라놓고 브로우를 그릴게요.
브로우로 그리고 이게 18호. 요거 뭔가 갖고 싶게 생기지 않았나요? 여기 이렇게 탁 하면은 이렇게 빛도 있어가지고 라미코 언니 영상처럼 이렇게 속눈썹 이렇게 빗어갖고 이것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눈썹 정리 딱 전문가스럽게 할 수 있죠. 요런 것은 또 이렇게 꺾어줘야 전문가 냄새가 솔솔 나는 거거든요. 이렇게 꺾어준 다음에 제가 지금 눈썹을 오늘은 좀 섬세한 브로우로 그렸는데 이렇게. 그리고 오늘 섀도우를 좀 제가 평소에 하는 거랑 다른 느낌으로 가볼 건데요. 차갑게 캐트리스 아이 섀도우를 가지고 와봤어요. 여기에서 일단 옅게 이 색상으로 베이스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0번 브러쉬로 쓸 건데요. 사실은 제가 아이 브러쉬를 이 느낌으로는 잘 바르지를 않아요. 원래 이렇게 좀 납작하고 삼각형인 이런 제품으로 바르잖아요. 근데 또 우리 라미코 언니는 항상 이런 걸로 잘 바르시더란 말이에요. 이건 사실 도전이에요. 이런 모양이 고가 브랜드에도 있어요. 근데 저도 갖고는 있는데 어? 그거보다 더 부드러운데? 바비브라운의 그런 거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얘가 좀 더 후들후들한 느낌이 있다. 아, 그래서 얘를 베이스로 깔기에 좋은 거구나. 약간 이렇게 요롱요롱요롱 거리니까 여기 뭉치지가 않고 보드랍게 발색이 되네. 근데 여러분, 나 그레이 괜찮을까? 그리고 브러쉬 사이즈가 조금 크지만 언더에도 옅은 색깔은 살짝 넓게 깔려도 자연스럽기 때문에 무엇보다 손에 힘이 자동으로 빠지게 하는 브러쉬예요. 가볍기도 하고 짧기도 하고 모는 부드럽고 길이감이 있어서. 여러분, 이 6번은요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에크멀 브러쉬 중에서 가장 강력 추천하는 브러쉬입니다. 요 어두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매장에 있으면서 이 사이즈가 있는 걸 보고 아, 역시 에크멀은 뭘 알아. 그 가격대가 일단 너무 착하니까 이 조그만 브러쉬를 이렇게 밀착력 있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섬세하게 표현을 할 수 있으니 다른 건 몰라도 이 작은 건 사야 돼요. 언더도 너무 없으면 좀 심심하니까 살짝 분위기 있게. 그리고 얘가 뒤쪽을 이런 식으로 세워서 채우게 되면은 삼각존이 너무 좁지 않고 저처럼 넓은 분들도 음영 주기에 사이즈가 딱 좋아요. 그리고 이 11번 브러쉬, 이게 정말 흔히 볼 수 없는 브러쉬 쉐입인데 얘를 원래는 하이라이터 용도로 저도 되게 잘 썼어요. 근데 이걸 하이라이터처럼 눈두덩이에 이런 애매한 색깔 있죠? 헤이지 라일락, 바비브라운. 이런 느낌으로 올려줄 때도 아주 잘 먹더라고요. 얘는 얇고 아주 부드럽기 때문에 뭉칠 일이 더더욱 없는 거죠. 그래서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좋고 얘는 두 개씩 갖고 있어도 돼요. 하나는 하이라이터, 하나는 눈두덩이에 뭔가 펄을 촤르르하게 올려줄 때. 그리고 제가 이거 뒤쪽에 음영을 좀 더 줄 건데 1번입니다. 얘도 잘 없어요. 이런 브러쉬가 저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서 여기저기 찾아봐도 제가 원하는 느낌은 꾸셀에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꾸셀 브러쉬 딱 하나 갖고 있는 게 이런 모양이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 에크멀에도 있으니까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얘는 이렇게 지금처럼 쌍꺼풀 라인하고 만나는 이런 부분에 음영을 아주 조금은 아니고 살짝 넓게 줄 때 사이즈가 딱 좋아요. 맥의 총알 브러쉬도 좋은 브러쉬지만 걔가 좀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맥의 총알 브러쉬로 블렌딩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뭉치기만 하고 라이너가 막 그려지는 듯한 그런 발색이 나와요. 그래서 저도 맥의 총알 브러쉬를 그렇게 잘 쓰는 브러쉬는 아니에요. 지금 여기 알러지가 올라와가지고 딱 이런 느낌. 좀 균형을 위해서 언더 좀 채울게요.
그리고 짙은 색상을 한 번 더 요 난리나지를 써보겠습니다. 얘는 대가 정말 얇아요. 그래서 통짜로 붙여도 정말 몰라요. 속눈썹 답답해서 대가 두꺼운 거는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해도 잘 못 붙이는데 얘는 하루 종일 붙이고 제가 안 씻고 자는 선수잖아요. 자랑은 아니지만. 근데 정말 자고 일어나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가 속눈썹 붙였나 말았나 진짜 뻥 안 치고 진짜로 그 정도로 가벼워요. 길이감 한번 볼게요. 너무 화려한가? 어때요 여러분? 지금 정도 메이크업에서 하기엔 좀 강한 것 같아요. 3호 상상대지입니다. 길이는 긴데 숱은 아까보다 그렇게 많진 않은? 공작새가 되었어요. 음영을 좀 더 해줘도 되겠다. 그리고 특히 외부에 행사 나갔을 때 갑자기 속눈썹이 떨어져 버리면 진짜 난감하거든요. 근데 대가 얇고 속눈썹이 좀 디테일해야 딱 붙어있기도 오랫동안 붙어있어요. 전 에크멀 쓰면서 떨어진 적은 없어요. 그만큼 대가 얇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2호고요. 디테일하게 더 잡으려니까 요게 안 필요하지가 않네. 저는 1호면 될 줄 알았더니 또 2호가 이게 쓸모가 있네. 아까 컨실러 브러쉬로 쉐딩은요, 요 페리페라 잉크브이 shading 아몬드 브라운. 요게 아예 이름이 contouring face입니다. 16번이고요. 저처럼 하악이 약한 애들은 쉐딩을 좀 할 게 없어요. 그치만 또 이게 안 하면은 더 이 두턱이 더 그렇거든요. 근데 또 너무 깊게 들어가면 여기가 입체적으로 시커멓게 더 튀어나와요. 이렇게 쬐끔만 이렇게 하면 여기 쉐딩한 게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얇고 좀 널찍한 애들을 이렇게 썼을 때 싹 이렇게 턱 라인을 따라 들어갈 수가 있어요. 어쩌면 무턱 전용. 살짝. 나는 브러쉬 컨트롤이 잘 안 된다 이러면 이렇게 넓으면서도 납작한 후들후들한 이런 스타일을 써줘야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원래 이 친구의 이름은 블렌딩 아이고요. 5번입니다. 저는 이런 애들을 가지고 코 쉐딩을 하죠. 언니는 항상 조각 쉐딩을 합니다 이러는데 할 줄 몰라요. 거기까지는 제가. 그래서 저는 항상 이쪽에 살짝 퍼져 보이는 이 부분만 잡고 끝내요. 자신 없을 땐 조금씩 조금씩 도전하면서 익숙해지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코 쉐딩 할 때 느낌이 좀 좁아가지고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코가 여기가 좁거든요. 이게 자연스럽게 지금 뭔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콧대가 살아나고 있어요. 코 쉐딩 좀 늘었나? 브러쉬가 좋은 건가? 그리고 조금 더 회색회색한 미샤 코튼 컨투어 스모크드 헤이즐. 지금 손가락 엣지? 얘를요, 이쪽에 코를 살짝 더 잡을게요. 헉, 확 잡히네? 잘못 썼나? 아니, 하이라이트 해주면 괜찮아. 이거 색깔보다 이쪽을 잡아주는 게 좀 더 낫구나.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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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깠을 때는 요런 데도 살짝 채워주면은, 아, 이거 여기 머리 여기 할 때 사이즈 딱 좋다. 나 이건 안 샀는데 이거 좋다. 마스카라 살짝 정리. 아, 요걸 요렇게 쓰면 되겠어요, 여러분. 긴 거, 요 프로페셔널한 거 얘를 가지고요. 이게 언더를 이렇게 살짝 빗어주는 거예요. 언더 발골단.
제가 좋아하는 누드팝 정도 살짝만 올리겠습니다. 또 이런 치크 팝이 후들후들한 블러셔 브러쉬로는 잘 올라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이 있는 블러셔 브러쉬가 있어야 되는데 이 언니께서 치크 팝이 많이 팔리는 거 알고 만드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15번이 딱 좋아요. 그냥 크리니크하고 콜라보 하세요. 이렇게 딱 너무 또 찬 느낌만 안 나도록 살짝만 눌러도 이렇게 올라오는, 저는 여기 눈 밑에 이쪽 느낌. 딱 일세. 소프트 키시스. 그냥 제 입술 색깔 정도이지 않을까요? 딱이요. 오늘은 에크멀 특집이니까 저도 라미카 언니처럼 오버립을 좀 많이는 못하겠고 지금 같은 자리 반복해서 계속 그리고 있거든요. 느낌이 이상해요. 그리고 요거는 3번이에요. 원래 아이 브러쉬인데 이런 라인을 정돈할 수 있다고 영상에서 봤는데 그 번호가 왠지 모르겠지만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렇게 쓰기에. 이런 색깔 안쪽에 바르면은 재 뿌리기겠어요? 어차피 눈 색깔도 재인데. 오! 안 되겠어요? 자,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눈을 질끈 감아요. 대신에 이 네이밍 제품으로 눈썹은 조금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 이게 약간 말린 장미인데 홀리카 홀리카 레더핏 립라커 바이브비 요거 한번 살짝 자꾸 여기 핑크 이런 거 건드리면은 여러분 눈 커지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시나요? 아니 나쁘지 않은데 왜냐면 지금 너무 뭔가 차. 난 따스한 여잔데. 이건 그렇게 핑크 아니다. 살짝 말린 장미라서 여기 입술에서 여운이 나왔으면 좋겠어. 이런 거 빼고 정돈 좀 하고 오겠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고요. 이 많은 제품들 중에 저의 추천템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다 제품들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꼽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제가 꼽은 거는요, 이렇게 3개예요. 하이라이터 브러쉬, 제가 좋다고 했던 쪼꼬미 브러쉬 6번, 그리고 쪼꼬미 총알 브러쉬 1번입니다. 너무 특이한 모양이고 국내에서는 제가 본 적이 없는 브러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더 강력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진짜 진짜 추천은 정말 이거 2개예요. 이 작은 브러쉬가 이 가격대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메이크업을 해본 사람이 소비자들하고 끊임없이 그 최전선에서 소통을 하면서 느꼈던 거를 제품에 녹여서 만들었구나, 그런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이 두 개는 제가 정말 강력 추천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강력 곱하기 300만 개 추천입니다. 페이스 브러쉬도 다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면은 축약하는 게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추천을 아쉽게도 해드리도록 하고, 퍼프는 얘랑 얘랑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얘를 추천해드릴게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철이 다 메꿔지면서 살짝 반딱거리는 축축 윤광 물광 이런 거 아니고 반딱거리는 도자기 같은 그런 피부 결감으로 마무리가 돼서 그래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속눈썹은 전체 다 추천이에요. 눈 모양 따라 그날그날 메이크업 분위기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추천을 한다면 이번에 감쪽같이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는 11mm인데 이 정도 길이는 눈매가 웬만큼 깊은 느낌이 아닌 이상은 컬러 렌즈도 끼고 조금 짙은 느낌으로 메이크업이 돼야 어울려요. 내 속눈썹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려면은 이 감쪽같이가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평소에 잘 하지 않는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완성하면서 브러쉬 리뷰를 해보았는데, 라미코 언니가 제 옷장을 좀 구원을 해주셨다고 제 요정님이라고 제가 사심을 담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다고 하는 건 아니고요. 뭔가 좋지 않은 게 있었으면 저도 이렇게 리뷰 영상을 찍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셨다시피 아, 이건 정말 살만해! 라고 눈에 콕 들어오는 제품이 있지 않으신가요? 왜냐면 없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가격대도 너무 괜찮고. 그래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룩 막 이런 반짝반짝한 거 막 이런 것도 해봤는데 또 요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크륵 써주시면 제가 크륵 읽고 좋아하고 그러겠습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좋은 제품, 재밌는 제품, 솔직하고 진솔한 리뷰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엔딩 멘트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에크멀 짱!